오늘은 제이의 한국을 건설 중인 몽골을 가보았습니다. 지금부터 몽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는 구독자님께 행운을 드립니다. 저는 한지훈입니다. 미국에서 활동하는 마흔여섯 세 역사학자죠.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문화 전파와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몽골에서 겪은 놀라운 경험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처음 저에게 한류는 그저 과장된 신화에 불과했습니다. 한국계 미국인이지만 저는 사실 한국 문화에 큰 관심이 없었어요. 부모님은 한국인이시지만 저는 미국에서 태어나 자랐고 서구적 가치관이 몸에 배어 있었죠. 문화란 쉽게 퍼지지도 뿌리내리기도 어렵다. 이것이 제 신념이었습니다. 특히 한류라는 것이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다는 소식은 학문적으로 의심스럽기만 했어요. 단순한 유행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지난 가을 씨엔엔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한류의 실제 영향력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고 싶은데 역사학자의 시선으로 분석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처음에는 고사했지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기회에 한류의 실체를 파헤쳐보자. 그리고 이것이 왜 단순한 유행에 불과한지 증명해보자. 연구 대상국을 선정하는 일이 첫 번째 과제였습니다. 동남아시아? 아니면 유럽? 여러 지역을 고려하다 씨엔엔 프로듀서의 한마디가 제 호기심을 자극했어요. 몽골에서 한류가 엄청나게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쩌면 가장 강한 영향을 받은 나라일지도 모릅니다. 몽골이라. 징기스칸의 나라, 유목민의 땅, 광활한 초원의 나라. 한국과는 거리가 먼 나라처럼 보였죠. 저는 그 순간 결심했습니다. 완벽해. 몽골이라면 한류의 한계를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을 거야. 제 계산으로는 몽골에서 한류는 표면적인 현상에 불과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도시의 일부 젊은이들이 즐기는 정도? 그 이상은 아닐 거라 확신했습니다. 출발 전날 밤 연구 노트에 이렇게 적었어요. 문화의 전파는 깊이가 아닌 넓이에 집중되어 있다. 한류 역시 마찬가지일 것이다. 현지 조사를 통해 이를 증명하겠다. 다음 날 아침 카메라팀과 함께 몽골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이 여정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몰랐죠. 비행기 안에서 몽골에 대한 자료를 훑어보며 생각했습니다. 이번 연구로 한류의 실체를 밝혀내겠어. 그저 일시적인 유행일 뿐이라는 걸. 울란바토르 공항에 발을 내딛는 순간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공항 도착장 벽면에는 한글로 된 광고판이 가득했어요. 신라면, 롯데마트, 삼성 갤럭시. 잠시 혼란스러웠죠. 비행기가 잘못 착륙한 건가? 서울에 온 건가? 카메라맨이 웃으며 말했어요. 교수님, 여긴 분명 몽골이 맞아요. 근데 좀 놀랍죠?
터미널을 빠져나오자 택시기사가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유창한 한국어로 인사를 건넸어요. 안녕하세요. 어디로 모실까요? 저는 당황한 채로 영어로 호텔 이름을 말했습니다. 택시기사는 미소를 지으며 영어로 대답했어요. 아, 미국에서 오셨군요. 한국인인 줄 알았어요. 택시에 올라타자 라디오에서는 한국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이 노래가 비티에스의 신곡이에요. 정말 좋죠? 기사가 물었어요. 저는 어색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비티에스의 노래를 한 번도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도심으로 들어서자 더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거리 곳곳에 한국 브랜드의 간판이 보였어요. 카페, 식당, 화장품 가게. 심지어 한국어 간판이 몽골어 간판보다 더 많아 보였습니다. 대형 스크린에서는 한국 드라마가 방영 중이었고 지나가는 젊은이들은 한국 스타일의 패션을 하고 있었죠. 이게 다 뭐죠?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택시기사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선생님은 한국 분이시잖아요. 몽골에서 한국 문화가 얼마나 인기 있는지 모르셨나요? 저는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사실 한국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기사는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정말요? 여기선 모두가 한국을 사랑해요. 드라마, 음악, 음식, 패션. 모든 것이요. 호텔에 도착해보니 상황은 더 흥미로웠습니다. 로비에는 한국어 안내판이 있었고 레스토랑에서는 김치찌개와 불고기를 제공한다는 메뉴판이 보였어요. 체크인을 하고 객실로 향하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저는 카메라맨에게 속삭였습니다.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방에 들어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제 예상과는 완전히 다른 몽골의 모습. 이건 단순한 표면적 현상이 아니었어요. 뭔가 더 깊은 것이 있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해졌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어요. 제 연구는 이제 다른 방향으로 진행되어야 했습니다. 단순히 한류의 한계를 증명하러 왔는데 오히려 그 반대의 증거만 보게 되다니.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내일부터 시작할 본격적인 조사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호기심과 혼란이 뒤섞인 채로요. 다음 날 아침 몽골 국립대학교에서 바트볼드 교수를 만났습니다. 오십팔 세인 바트볼드 교수는 몽골 역사를 삼십 년 넘게 연구해온 석학이었죠. 넓은 창문으로 울란바토르의 전경이 보이는 연구실에서 그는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한지훈 교수님, 미국에서 오셨다니 반갑습니다. 한국계 역사학자가 몽골의 한류를 연구하러 왔다는 소식을 듣고 흥미로웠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말했어요. 사실 저는 한류의 한계를 증명하러 왔습니다.
하지만 공항에서부터 너무 많은 한국적 요소를 발견해서 놀랐죠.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요? 바트볼드 교수는 책장에서 두꺼운 책 한 권을 꺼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역사적 맥락이 있어요. 그는 책을 펼쳐 보여주었습니다. 고대 몽골과 한반도의 관계를 보여주는 지도였어요. 몽골과 한국은 수천 년 동안 교류해왔습니다. 고구려 시대부터 시작해서요. 민족적 연관성도 있고 문화적 유사성도 많죠. 놀라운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역사학자였지만 이런 연결고리는 제대로 공부한 적이 없었어요. 그래도 현대의 한류 열풍을 설명하기엔 부족하지 않나요? 그건 단순히 최근의 마케팅 성공 아닌가요? 바트볼드 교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물론 한국의 문화산업이 뛰어나지만 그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몽골 사람들이 한국 문화에 이렇게 열광하는 이유는 어딘가 친숙함을 느끼기 때문이에요. 어떤 역사적 공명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는 컴퓨터를 켜고 몽골 대학생들의 설문조사 결과를 보여주었어요. 이건 제가 작년에 진행한 연구입니다. 몽골 젊은이들의 팔십칠 퍼센트가 한국 문화를 좋아한다고 응답했어요. 그리고 육십삼 퍼센트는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젊은이들의 취향은 빠르게 변하잖아요. 내년엔 또 다른 나라의 문화가 유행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바트볼드 교수의 눈빛이 진지해졌습니다. 한지훈 교수님, 몽골의 한류는 이미 십오 년 넘게 지속되고 있어요. 그리고 점점 더 깊어지고 있죠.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는 의외의 제안을 했어요. 말보다는 직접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 주말에 한국 마이너스 몽골 문화 페스티벌이 열려요. 또한 제가 알고 있는 한식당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거기서 몽골과 한국 문화의 융합을 맛볼 수 있을 거예요. 인터뷰를 마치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바트볼드 교수의 말을 그대로 믿을 수는 없어. 직접 검증해 봐야겠어. 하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작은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제 연구 가설이 틀릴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처음으로 진지하게 고려하기 시작한 거죠. 연구실을 나오며 바트볼드 교수가 건넨 한마디가 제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문화는 단순한 상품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스며드는 것이지요. 바트볼드 교수의 추천으로 초원의 맛이라는 레스토랑을 찾았습니다.
울란바토르 외곽에 위치한 이곳은 몽골 전통 건물과 한옥이 절묘하게 융합된 독특한 외관을 갖추고 있었어요. 입구에는 말탄 몽골 전사와 한복 입은 여인의 그림이 나란히 걸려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몽골인 종업원이 한국어로 인사했습니다. 처음 오셨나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친구 추천으로 왔어요. 이곳의 특별한 메뉴가 궁금해서요. 종업원은 밝게 웃으며 저를 테이블로 안내했습니다. 저희는 몽골과 한국의 맛을 함께 즐길 수 있는 퓨전 요리를 선보이고 있어요. 특히 몽골리안 불고기와 초원 김치찌개가 인기 메뉴입니다. 메뉴판을 받아든 저는 이름만으로도 흥미로운 음식들을 발견했습니다. 몽골리안 불고기, 초원 김치찌개, 한국식 양념 바비큐 양갈비. 레스토랑 내부는 거의 만석이었어요. 몽골 가족들, 비즈니스맨들, 심지어 관광객들까지 다양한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저기 보이시는 저 테이블의 가족은 매주 토요일마다 오세요. 아이들이 한국 음식을 너무 좋아해서요. 종업원이 속삭였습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몽골리안 불고기는 전통 몽골 고기 요리법에 한국의 불고기 양념을 더한 것이었어요. 초원 김치찌개는 김치와 몽골의 전통 육류를 조합한 독특한 맛이었고요. 한 입 먹어보니 낯설면서도 묘하게 조화로웠습니다. 옆 테이블에 앉은 몽골 가족이 저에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십 대로 보이는 남성이 말을 걸어왔어요. 한국에서 오셨나요? 아니요, 미국에서 왔습니다. 하지만 한국계 미국인이에요. 그는 반가워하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저는 울란바토르에서 건설회사를 운영하는 툴가라고 합니다. 우리 가족은 한국 음식을 사랑해요. 아내는 한국 드라마에서 본 요리를 집에서 직접 만들기도 하죠. 툴가의 어린 딸이 자신의 휴대폰을 보여주었습니다. 배경화면은 한국 아이돌 그룹이었어요. 그녀가 한국어로 말했습니다. 저는 한국어를 이 년째 배우고 있어요. 언젠가 서울에 가보고 싶어요. 식사를 마치고 계산대에서 레스토랑 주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한국 유학 경험이 있는 몽골인이었어요. 십 년 전만 해도 이런 식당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울란바토르에만 비슷한 컨셉의 식당이 스무 개도 넘어요. 몽골 사람들에게 한국 음식은 이제 일상이 되었습니다. 식당을 나오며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한류가 아니다. 문화적 융합이다. 제 연구 가설은 점점 무너지고 있었어요. 이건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었습니다. 몽골인들은 한국 문화를 자신들의 일상으로 받아들이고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있었어요. 카메라맨에게 말했습니다.
내일은 도시를 벗어나 보자고요. 진짜 몽골, 전통적인 몽골에서는 어떨지 보고 싶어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표정에서 저는 어떤 예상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전통 몽골에서도 비슷한 현상을 발견하게 될 거라는. 울란바토르에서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초원지대로 향했습니다. 도시의 번잡함을 벗어나 광활한 초원이 펼쳐졌어요. 끝없이 이어지는 초록빛 평원과 푸른 하늘, 시원한 바람이 제 마음을 씻어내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야 진짜 몽골을 만나는군요. 운전하던 가이드 알탄에게 말했습니다. 알탄은 미소 지었습니다. 교수님, 초원은 몽골의 심장입니다. 몽골인의 정신은 이 광활한 땅에서 태어났죠. 이 시간의 여정 끝에 우리는 게르 캠프에 도착했습니다. 하얀 천막 모양의 전통 가옥인 게르가 십여 채 모여 있었어요. 양과 말들이 자유롭게 풀을 뜯고 있었고 연기가 피어오르는 게르에서는 식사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캠프 주인 바트르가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환영합니다. 진짜 몽골 생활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배정받은 게르의 짐을 풀고 내부를 살펴봤습니다. 전통적인 가구와 장식품들로 꾸며져 있었어요. 하지만 바닥에는 온돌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몽골의 전통 가옥에 한국의 난방 방식이라니 놀라웠죠. 이건 어떻게 된 거죠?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바트르가 자랑스럽게 설명했어요. 한국의 온돌 시스템입니다. 몽골의 추운 겨울에 아주 효과적이에요. 오 년 전부터 많은 게르 캠프가 도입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벽에 걸려있는 포스터였습니다. 한국 드라마 대장금과 겨울연가의 포스터가 몽골 풍경 사진과 나란히 걸려 있었어요. 이 드라마들을 좋아하세요? 바트르에게 물었습니다. 물론이죠. 특히 대장금은 우리 가족 모두가 좋아합니다. 한국의 역사 드라마는 몽골인의 마음을 사로잡아요. 역사를 소중히 여기는 점이 우리와 비슷하거든요. 저녁에는 몽골 전통 음식 호르옥을 함께 먹었습니다. 뜨거운 돌과 함께 조리하는 양고기 요리였어요. 식사 중에 바트르의 가족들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놀랍게도 그의 십 대 아들은 한국어를 배우고 있었어요. 왜 한국어를 배우고 싶었어? 물었습니다. 한국 회사에서 일하고 싶어요. 몽골에는 한국 기업이 많고 한국어를 할 줄 알면 좋은 직장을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케이팝도 좋아합니다. 다음 날 아침 말타기와 몽골 씨름을 체험했습니다. 광활한 초원을 말을 타고 달리는 경험은 정말 특별했어요. 자유로움과 탁 트인 시야가 제 마음도 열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저녁 모닥불 주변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바트르의 아내가 저에게 물었어요. 한지훈 씨는 한국을 자주 방문하시나요? 제 대답에 그녀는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말요? 한국계인데 한국에 한 번도 안 가보셨다고요? 처음으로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이 몽골 가족이 제보다 한국 문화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있었어요. 그들은 한류를 단순한 유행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삶의 일부였어요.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찾던 진짜 몽골이 아닐까? 전통을 소중히 여기면서도 새로운 문화를 받아들이는 이 모습이. 게르 캠프에서의 마지막 밤, 바트르의 가족과 함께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따뜻한 밀크티가 몽골의 차가운 저녁 공기를 녹여주었어요. 바트르의 어머니 사랑게렐은 팔십 대의 노인이었지만 또렷한 기억력과 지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지훈 씨, 당신의 가족 이름이 궁금하군요. 부모님의 성씨가 어떻게 되나요? 사랑게렐이 물었습니다. 아버지는 한상우, 어머니는 이미경입니다. 그녀의 눈이 커졌습니다. 한상우라고요? 혹시 부산 출신인가요? 저는 놀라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맞아요. 어떻게 아셨죠? 사랑게렐은 천천히 일어나 게르 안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잠시 후 그녀는 낡은 가죽 앨범을 들고 돌아왔어요. 이걸 보세요. 앨범을 펼치자 오래된 흑백 사진들이 나왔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로 보이는 사진이었어요. 몽골인들과 한국인들이 함께 찍힌 사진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제 남편의 사촌 바트 툴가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그녀가 사진 속의 한 한국인 남성을 가리켰습니다. 한기석이라는 분이에요. 당신 할아버지의 사촌이 아닌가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할아버지의 사촌 한기석. 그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었어요. 가족 모임에서 가끔 언급되던 몽골에 간 친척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단순한 가족 이야기라고만 생각했지 실제 인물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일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사랑게렐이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한기석 씨는 의사로서 몽골에 왔어요. 국제의료지원단의 일원으로요. 그는 몽골에서 삼 년을 지냈고 우리 마을에서 많은 사람들을 치료해 주었죠. 그리고 바트툴가와 가까운 친구가 되었어요. 다음 사진을 보니 한기석과 몽골 사람들이 함께 찍은 더 많은 사진이 있었습니다. 환자들을 치료하는 모습, 몽골 전통축제에 참여하는 모습, 심지어 몽골 전통옷을 입은 사진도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한기석 씨에 대해 가끔 이야기하셨어요. 몽골에서 의료봉사를 하다 돌아가셨다고만 알고 있었는데 목이 메었습니다. 사랑게렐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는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우리 마을 사람들은 아직도 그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의 친척이라니 정말 놀랍네요. 바트르가 말했습니다. 우리 가족 중 일부는 한국으로 이주했어요. 천구백구십 년대에 몽골이 민주화된 후 많은 사람들이 해외로 나갔거든요. 저의 사촌 몇 명은 지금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그는 휴대폰을 꺼내 최근 찍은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한국의 한 공원에서 찍은 몽골인과 한국인이 함께 있는 가족 사진이었습니다. 그 중에는 제가 아는 얼굴도 있었어요. 멀리서 본 적 있는 친척들이었습니다. 가슴이 뛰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어요. 제가 학자로서 연구하려 했던 한류는 실은 제 자신의 뿌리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문화의 전파는 책에서 읽는 이론적 개념이 아니라 실제 사람들의 만남과 교류, 그리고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었어요. 밤이 깊어갔지만 우리의 대화는 계속되었습니다. 사랑게렐은 한기석에 대한 추억을, 바트르는 한국에 있는 친척들 이야기를, 저는 미국에서의 한인 커뮤니티에 대한 경험을 나누었어요. 세계의 다른 세계가 한자리에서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게르 안에서 별빛이 비치는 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역사와 문화는 그저 연구 대상이 아니라 내 피 속에 흐르고 있는 것이었구나. 저는 처음으로 제 뿌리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